안녕하세요. 아두이노 IoT 책 저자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링크 웹페이지를 살펴보는 것을 해볼 거예요. 곧바로 시작할게요. 이번 시간 블링크 웹페이지를 살펴볼 건데 blynk.cloud라고 접속을 하시면은 이와 같이 이제 로그인 창이 뜨거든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만들어줬던 계정이죠. 그걸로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을 하면은 지금 여기에 이제 My Devices라고 돼 있어가지고 연결되어 있는 정보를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template이라고 돼 있어요. 원래 이전에 블링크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젝트라고 불렀었는데 이제 버전이 바뀌면서 이제 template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template을 추가를 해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프로젝트죠. 프로젝트를 해 나가는 거예요. 지금은 여기서는 이제 template이 없지만은 나중에 이제 template을 만들면은 블링크 앱에서도 표시가 되고 이제 여기서도 표시가 되는데, 블링크 앱에서도 이제 대시보드를 가지고 거기서 이제 위젯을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웹페이지 안에서도 웹페이지용으로 위젯을 추가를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화면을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나중에 설명할 건데 데이터 streaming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어떤 하드웨어를 제어를 한다거나 아니면 가상의 핀을 제어를 한다거나 하는 거를 이제 data stream을 기준으로 하도록 되어 있는데, 현재 최신 버전에서는 그 data stream 같은 경우에 일단 data stream을 추가를 하면은 그 추가한 data stream은 이제 웹페이지용 여기 블링크 웹페이지에서도 그리고 모바일 쪽 웹페이지, 모바일 쪽 대시보드에서도 같이 사용하게 돼요. 여기 보시면 이제 organization이라고 해가지고 일종의 이제 그 어떤 회사로서 아니면은 단체로서 이제 블링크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유료 기능 중에 하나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만약에 이 기능을 사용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이 블링크를 사용한다고 하면은 뭐 직원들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제 관리자, 어떤 사람은 그냥 일반적인 스태프 이런 식으로 하고 권한 설정해 가지고 이제 블링크에 연결된 기기들을 이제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있어요. 이번 시간 블링크 웹페이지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